안녕하세요, 세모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격에 따라서 연습 방법이 달라진다라는 주제 가지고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 흔히 성격 유형을 엠비티아이라 그래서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성격을 분리해 놨어요. 요즘 많이 쓰시죠? 근데 엠비티아이에 따라서 우리가 골프 연습을 하는데도 이 좀 다르더라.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고요. 요즘 정보 너무 많죠? 예전에는 레슨 프로님이 가르쳐 주시면 그게 그냥 정답이야. 그리고 다른 사람과 교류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배우는 레슨 선생님 이외에 다른 프로님들, 다른 레슨 선생님들을 통해서 똑같은 동작을 다시 반복한다, 이런 경우는 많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너무 많죠. 유튜브도 있고요. 티비에서 레슨 프로그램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걸 이렇게 보면 어, 프로님들마다, 레슨 하시는 분들마다 유형이나 성격이 다 달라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받아들이는 사람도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성격에 따라서 어떤 레슨은 잘 받아들여서 효과가 높고요. 어떤 레슨은 이게 받아들이기 너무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우리가 성격 유형에 따라서 골프를 더 빨리 또 혹은 더 그냥 재밌게 더 쉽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좀 연습 방법도 좀 달라져야 되겠다라는 것을 주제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엠비티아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왜 이렇게 엠비티아이가 달라지면 연습 방법이 달라져야 되느냐? 그거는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잖아요. 그것을 해석하는 방법이 너무나 틀려요. 그리고 의사결정에서 어떤 우리가 이제 보통 배우잖아요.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 걸 말이에요. 정보를 받아들여서 그것을 내가 해석하고 소화시켜서 내가 어떤 의사결정을 내려요. 아, 그래? 아, 그렇게 하면 되겠네. 아, 이제 알았네. 해가지고 그것을 내가 아, 그러면 이렇게 연습하라 그랬으니까 요런 동작으로 하면 되겠네 라고 의사결정을 하는데 그 방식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방식에 따라서 방법이 좀 달라져야 되겠다. 요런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엠비티아이는 너무 많이 아시잖아요. 요즘 다들 엠비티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그냥 재미삼아 해보시는 분도 계시고요. 심지어 요즘 젊은 세대들은 자기 명함에 자기의 유형을 밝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엠비티아이 이제 네 가지 기준점을 가지고 이렇게 나눠 놓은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이 부분입니다. 왜냐면 판단기는 의사결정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정보가 똑같은 정보가 와요, 나한테. 그랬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의사결정을 내리는지 이 T와 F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T는 사고형, 뭐 생각형, thinking이라고 하는데 이 thinking 약자거든요. 이 F는 감정형 이래요. 필링이죠. 그래서 우리는 T는 이걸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이런 사고방식 체계에 있어요. 반면에 F는 그냥 직관적인 느낌에 그냥 내가 느끼는 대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골프에 대한 정보를, 레슨에 대한 정보를 받았을 때 어떻게 다르게 해석하는지 이것부터 설명드리고 갈게요. 네, 먼저 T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참고로 이제 제가 극 T거든요. 대문자 T예요. 그러니까 원래 T가 F를 바라봤을 때 이상하거든요. 그러니까 F가 T를 바라봐도 이상해요. 그래서 T는 T가 정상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F는 F가 정상적이라고 보고, 그래서 T는 사실은 제 입장에서 보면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 왜? 이건 당연한 거니까, 이거는 지극히 평범한 거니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제 입장에서 T 입장에서 F를 바라보잖아요. 이건 이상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행위를 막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걸 생각해야 되는 얘기는, 제가 극 T예요. 대문자 T고 제 아내가 이제 완전 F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안 맞겠죠. 그래서 같은 레슨을 보고 같이 레슨을 받고 혹은 미디어를 보고 이렇게 해서 어? 여보 이거 괜찮은데? 요렇게 한번 따라해봐 라고 하면은 서로 받아들이는 게 완전히 달라요. 어떤 거는 제가 아 이건 참 좋은데? 이 영상은 진짜 볼만하다 이러고 추천해주면 제 아내는 이게 뭔 말이요? 막 이래요. 반대로 우리 와이프가 야 이런 거 보면 너 당신도 도움 되겠어 뭐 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 이게 뭔데? 그래서 결론이 뭔데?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가 왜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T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이고 객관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연습을 할 때, 레슨을 받을 때 구분 동작이라든지 운동의 원리, 또 원칙들, 그리고 지켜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정확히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연습의 목표가 확실할수록 좋아요. 요거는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연습이다. 요거는 아이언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연습이다. 다운 블로우를 향상시켜야 된다. 뭐 요렇게 목표가 확실할수록 그 연습에 빠져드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팩트 체크, 이 증거를 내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하면, 여기 다운 블로우를 하면 정확히 파워풀하게 날라오고 거리가 늘어날 것이고 스핀량이 증가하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프로가 증명해서 보여줘야 돼. 내 눈으로 봐야 돼요. 이런 동작을 하면 비거리가 늘어날 것이다. 그러면 그런 동작을 못했던 사람이 그런 동작을 했을 때 비거리가 십 미터, 이십 미터 늘어나는 걸 봐야 돼요. 이 증거가 있어요. 증거가. T는 이거 그냥 안 믿어요. 무조건 그 증거를 확실하게 데이터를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T는요, 데이터형이에요. 이게. 무조건 데이터를 가지고 입증돼야 돼, 이게. 무조건. 예. 그래서 객관적으로 증명돼야 되고요. 그래서 운동 원리를, 구분 동작을 통해서 운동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주면 그걸 잘 따라합니다. 그리고 그 연결도 잘해요. 그래서 저한테 맞는 거죠. 저는 완전히 일 단계, 이 단계 뭐 해서 이렇게 딱딱딱 구분지어서 설명해 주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연습해 봅니다. 그리고 뭐 드라이버 똑딱이를 친다든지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뭐 중심 이동이라든지 하체를 쓰는 법이라든지 허리에 꼬임 막 이런 얘기를 할 때도 그거를 따로따로 분리하고 분석해 주면은 그거를 잘 따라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T 입장에서 볼 때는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보세요. F는, F는 이제 할 얘기 많아. F는 이상합니다. 제 입장에서 이상한 행동 양식을 보여요. 그래서 이 F가 되게 재밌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F 타입은요, 기본적인 성격이 인간과 인간의 관계 중심에 있어요. 그래서 F가 잘하는 거는요, 우리 편하고 상대편 구분을 잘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임기응변에 강해요. 유, 유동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이 성격이 좀 있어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변화가 심하고요. 특히 오늘의 주제 같은 건데 공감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근데 이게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나는 공감 능력이 뛰어나? 여기까지 괜찮아요. 좋죠. 막 내가 기쁠 때 옆에서 같이 따라서 기뻐해주고 내가 슬플 때 같이 슬퍼해주고 이게 공감 능력 아니에요? 그게 되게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죠. T는 세상 모든 사람이 T인 줄 알아. 근데 F는 세상 모든 사람이 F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최근에 등장한 말이 뭐예요? 창티 개명. 이 말 들어보셨어요? 창티 개명이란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 남자친구가 T야. 근데 여자친구가 F야. 그러면 F인 여자친구가 T인 남자친구를 F처럼 행동하도록 가스라이팅합니다. 요게 창티 개명이에요. 그래서 T가 T를 T라고 부르지 못하고 뭐 이런 거지. 그래서 T인데도 불구하고 어 T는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 T가 성격이 변하냐? 그렇지 않아요. 성격은 안 변하는데 내 여자친구가 F인데 F처럼 행동하기를 바라고 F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니까 F들은 T를 바라보잖아요. 냉혈한이라고 봐요. 왜? 너무 객관적인 거야. 어? 딴 사람 얘기하는 게 우리 편 얘기하잖아. 당신 여자친구가 얘기하잖아. 당신 어? 아내가 얘기하잖아. 근데 어떻게 남처럼 얘기해? 이렇게 얘기해요. T 입장에서 뭔 소리야 그게. 그건 틀렸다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뭐 이런 얘기를 자주 해요. 그럼 막 싸우는 거지. 그런데 남자친구이고 여자친구이다 보니까 여자친구한테 남자들이 맞춰주잖아요. 그러면 여자친구가 가스라이팅을 계속해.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안 되지. 오빠는 왜 공감 능력이 없어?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뭐 이래. 그러면 T는 이걸 어떻게 하냐면 분석을 하고 학습을 해요. 그래서 F가 원하는 것이 이것이구나 라고 결론을 내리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T의 방식대로 하는 거지 이것도. 어쨌든 창티개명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F는 세상의 모든 사람이 F가 된다고 생각하고 F가 아니면 F로 만들려고 해. 그리고 굉장히 감각적이고요. 굉장히 주관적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요, 골프 연습을 할 때 구분 동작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일 단계, 이 단계 뭐 이런 연습을 하잖아요. 근데 F이신 분들이 가면요, 굉장히 지루합니다. 왜? 내가 늘 봐왔던 골프 스윙이 이게 아닌데? 똑딱이 이렇게 톡톡 치잖아요. 이건 골프 스윙이 아닌데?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스윙 폼 위주로 하는데요. 처음 첫날부터 풀스윙을 해요, 이분들은. 왜?
프로들이 하는 것처럼 나도 해야 되는 거야. 그게 골프인 거야, 이분들한테는. 같아야 돼요, 내가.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니까요. 이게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동질감을 우선 느껴야 돼. 근데 옆에 사람들이 풀스윙하고 있는데 나는 똑딱이 치고 있다? 이거는요, 프로가 시키니까 하긴 하지만 얼마 못 가요. 그거 계속 시키잖아요? 관둬버립니다, 이거. F들은 그래. 그냥, 그냥 처음부터 풀스윙 하는 거야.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일 단계, 이 단계, 이 단계를 다 건너뛰어야 돼요. 처음부터 그냥 풀스윙부터 하는 거야. 그 풀스윙을 통해서 공을 맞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가고, 어, 이분들이 좋아하는 유형의 스윙 폼을 소개하고 그 스윙 폼을 따라하는 방식으로 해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 잘 못 배울 것 같다. 그건 T 입장이고, F들은요, 이걸 잘 배워요. 왜냐하면 굉장히 감각적이고 이 감각 능력이 뛰어납니다. 공감이 뛰어나기 때문에 스윙 폼을 계속 따라하는 거 하잖아요. 잘합니다, 솔직히. 그래서 못 배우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분들은 레슨 프로그램 이런 거 볼 때도 뭐 전완 힘을 빼라, 전완근에 힘을 빼라, 손목에 힘을 빼라, 뭐 이런 거 잘 안 통해요. 이분들이 제일 이해 못하는 거요. 힘 빼고 세게 치라 그러죠. 그래서 팔, 팔목에 손목에 힘 빼고 전완근에 힘 빼고 팔에는 힘을 주지 말고 그 스윙을 해야 된다. 가볍게 스윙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듣잖아요. 이분들, F인 분들이 처음에 제일 이해 못하는 거예요. 왜? 그분들이 보는 멋진 스윙, 잘하는 스윙, 프로님들의 스윙을 보면 스윙 엄청나게 파워풀하거든. 엄청 세게 치잖아. 근데 뭔 소리야. 저렇게 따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한테 어떤 스윙이 어울리냐? 스윙 템포하고 스윙 리듬, 요런 거 위주로 해야 돼요. 그래서 F신 분이 어프로치 연습할 때 되게 신기해요, 이거. 뭐냐면 우리는 보통 어프로치를 어떻게 해요? 어프로치 때 거리를 계산하는 거, 스윙의 크기로 계산하죠. F신 분들은 스윙의 크기로 계산 안 해요. 결과적으로는 스윙의 크기로 해요. 그런데 연습할 때 보면 그분들은 스윙의 크기 뭐 이분의 일 스윙이다, 하프 스윙이다, 아, 같은 말인가요? 이분의 일 스윙, 하프 스윙 같은 말이죠. 어쨌든 십 미터는 요만큼, 뭐 이십 미터는 하프, 사분의 삼 스윙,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배우잖아요. 요거는 T한테 맞는 방식이에요. 이분들 어프로, 어프로치는 어떻게 하냐? 눈으로 보고 조만큼 보낸다. 요렇게 해요. 조만큼 보내려면 어떻게 돼? 요만큼 쳐야 된다. 이러고, 이렇게 감각적으로 느껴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실제로 연습장을 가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F 중에는. 어느 정도 연습만 되고 골프 치시기 시작하면 골프가 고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연습장을 잘 안 가요. 연습장 이분들이 어떻게, 어떨 때 가냐면 티비에서 보거나 레슨 프로그램 보고 나서 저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요럴 때만 가요. 평상시에 골프 스윙을 연습을 잘 안 해요. 왜 안 하냐? 필드하고 틀린 거야. 이분들 스크린 골프도 잘 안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물론 스크린 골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어, 필드에 가는 걸 좋아해요. 연습을 필드에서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런 유형들이. 왜냐? 눈으로 보고 아, 저만큼 보내야지. 어? 여기서 저만큼 떨어졌으니까 나는 요만큼 스윙해야지. 이걸 감각적으로 느껴요.
이게 제일 차이 나는 게 뭐냐면 퍼팅이에요, 퍼팅. 자, 퍼팅에서요, 초보 때 제일 쓰기 좋은 방식이 그런 거 있어요. 공이 이렇게 있으면 남은 거리 곱하기 삼이라는 규칙이 있거든요. 이게 퍼터예요. 퍼터에서 백스윙하고, 백스윙을 남은 거리 삼 미터다. 그러면 삼 해서 구 센티미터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팔로우도 구 센티미터. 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퍼팅을 정교하게 하려면 많이 그러시죠? 예, 줄자를 잴 수는 없으니까 걸음걸이를 재서, 아, 일, 나는 일 미터로는 잘 계산 안 하는데 나는 일곱 걸음이다. 나는 여덟 걸음이다. 이렇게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어, 자신이 없고 오늘따라 퍼팅 감각이 별로 없다 했을 때는 요 규칙을 많이 이용하세요. 이걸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이게 절대적이라기보다는 뭐 라이도 틀리고 오르막 내리막 있으니까 절대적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요걸 기준으로 해놓고 퍼팅을 해봐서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고 조금 더 짧게 할 수 이래요. 그런데 극 F, F에 가까울수록 이 타입은요, 이런 거 안 먹혀요. 이렇게 거리 계산 자체를 안 합니다. 그럼 뭘 하냐? 눈으로, 내 눈으로 본 감각을 믿어요, 그냥. 그래서 내가 눈으로 보고 내가 그 눈하고 협업해서 내, 내 직관적인 그 감각에 의지해서 치잖아요? 어, 근데 거리가 맞아요. 이거 되게 신기하긴 한데 이분들은, 이분들한테는 그 감각을 키우는 연습을 하는 게 맞아요. 이분들은 이 거리 계산하면 헷갈려서 못해요. 이 거리 계산 자체가 안 돼요. 왜? 아주 지독한 대문자 극 F들은요, 계산이 나오는 순간 뇌가 멈춰버려요. 어, 계산 안 해요. 근데 T는요, 이 계산 기준이 없으면, 이 기준, 어떤 기준점이 없으면 이 연습이 안 돼요. 기준을 잡아야 돼, 무조건. 그래서 아, 이 정도에서 이 정도 거리면 내가 스트로크를 어느 정도 크기로 해야 되겠다. 이 기준을 잡고 해요. 그 어프로치도요, 저, 제가 이제 T라 그랬잖아. 저 역시 마찬가지인데 오십 미터는 요 정도 스윙, 사십 미터는 요 정도 스윙. 그거를 끊임없이 정해놔요. 그리고 일정하게 치려고 노력을 해요. 요런 게 T타입이고 F는 그런 거 없어요. 그날 그날에 따라서 달라져요. 스윙도 달라져요. 근데 맞아요. 예, 참 신기하죠? 유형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라운딩을 가서도요, T하고 F하고 중요시하는 게 달라요. T는 스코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일 년 내내 노력해서 내 스코어를 줄여나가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 스코어를 줄이기 위해서 전략적인 선택을 많이 해요. 코스 매니지먼트 같은 거 이렇게 공부하잖아요. 이거는 T한테 해당하는 거예요. 그 T들은 어 먼저 도착하면 이 코스는 어느 방향으로 공략해야 되겠다. 여기서 뭐 드로우를 쳐야 되겠다. 페이드를 쳐야 되겠다. 세컨 샷은 어떻게 쳐야지. 코스별로 이렇게 분석하고, 아, 그린에 올라왔을 때 어느 쪽으로 올라가는 게 좋겠다. 뭐 이런 거를 하잖아요. 이거는 T하고 어울려요.
근데 F 타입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스코어에 관심이 없어요. 그럼 뭐에 관심이냐? 동반자들에게 <laughs> 관심이 제일 많아요, 우선은. 어, 왜냐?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 인이 한 팀이면 이 무리가 된 거야, 내가. 근데 동반자들이 패션이 좋아야 돼요. 그럴듯해야 돼, 막. 어, 주, 그, 그런 좋은 동반자들이 있으면 나도 격이 올라가잖아. 이런 거 좋아요. 그리고 클럽하우스가 멋있어야 돼. 클럽하우스에 딱 들어갔을 때 그냥 퍼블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고 이런 왜소한 클럽하우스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데 가면 별로 안 좋아요. 심지어 심한 경우는요, 가까운 골프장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골프 치러 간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서. 대부분 가까운 골프장 좋잖아요. 가능하면 가까운 데 치는 게 좋지. 그렇지만 F들은 아주 F에 가까울수록 어, 한 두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을 좋아해요. 왜? 내가 골프 치러 간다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스코어가 일 년 내내 백돌인 경우 많아요. 근데 해피해. 이분들은 일 년 내내 백돌이에서 깨백을 못 하는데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날은요, 백타가 넘었어. 근데 기분이 너무 좋아. 왜? 동반자들이 좋고 오늘 스윙이 내가 마음먹은 대로 이렇게 됐어. 그래도 뭐 쭉쭉 앞으로 나가고 뭐 그린까지 잘 가고 또박또박 갔어. 퍼팅을 뭐 쓰리 퍼트하고 포 퍼트하고 이랬어도 괜찮아. 어. 이런 경우 있고, 어떤 경우는 타수는 좋은데 아 짜증나 막 이런 경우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퍼팅을 했는데 퍼팅이 잘 안 됐어 오늘은. 이거 하나에 짜증내요. 그래서 스코어는 별로 관심이 없어. 내 느낌이 중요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그래서 패션도 많이 신경을 쓰고요. 동반자도 많이 신경 쓰고, 이분들이 샷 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하는 샷이 뭔지 알아요? 대부분 타수를 줄이기 위해서 어프로치, 숏 게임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퍼팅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이분들은요, 닥쳐 드라이버입니다. 이것도 왜냐면 드라이버를 잘 쳐야 타수가 줄겠다 이런 판단이 아니에요. F인 분들은요, 주변 사람하고 어울리고 공감할 때의 그 느낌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드라이버는 티박스에서 세, 나머지 세 사람, 동반자들 저를 빼고 나머지 세 사람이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때 내 스윙 폼이 멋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분은 거리는 크게 신경 안 써요. 일단 공이 멋지게 날아가고 스윙 폼이 잘 돼 있어야 돼. 이러고 good shot 나와야 돼. 이러면 됐어요. 그 다음에 second shot, short game은요, 별로 신경도 안 써요. 왜? 이건 나 혼자 치잖아. 각자 자기 샷 치러 가느라고 뿔뿔이 흩어졌어. 이제 그때부터는. 그때부터는 대충 치고 가요 또. 두 번에 왔건 세 번에 왔건 별로 신경도 안 써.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그냥 어, 주변 사람이 보이는 시선들, 또 같이 공감하는, 같이 어울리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골프 패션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 거예요.
나는 골프 치는 사람으로서의 품이라든가 이런 걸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분들은요, T는 반대죠. T는 그건 별로 신경 안 써요. 뭐 추리닝 입고 나와도 되고요. 어쨌든 오늘 내가 나하고의 게임을 해요. T는. 동반자들이 어떠냐는 그다지 신경 안 써요. 물론 매너가 안 좋은 동반자들이 있으면은 기분 안 좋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단히 뭘 이렇게 고민하고 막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진 않아요. 어, T들은 그냥 자기 자신하고의 게임을 한 거고, 지난달 타수보다 이번 달엔 타수를 줄여야지, 오늘은 아이언을 정교하게 쳐봐야지, 드라이버가 아, 저 정도면 몇 미터 나갔지? 이런 거 신경 써요, T는. 대부분 그렇지 않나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T니까 T는 T가 정상이라고 보거든. F가 비정상이고, F들은 또 T를 비정상, 너무 아 무슨 게슈타포냐 그따구로 골프 치기, 그건 골프를 뭐하러 쳐, 뭐 이런다니까 저한테. 그냥 골프 치러서 골프 자체를 뭐 사각사각 밟는 잔디 너무 이쁘지 않아? 뭐 이러고 <laughs> 그래요. 그런 거지 뭐. 나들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게 이제 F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엠비티아이를 통해서 성격 유형에 따라서 연습 방법이라든지 레슨을 받아들이는 방식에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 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요건 그냥 어, 재미삼아 보셔도 되고요. 주변에 동반자들이 저분은 T구나 저분은 F이구나 이렇게 찾아보는 것도 재밌고요. 아니면 어, 나는 T인데 나는 F인데, 아 그러면 요런 유형으로 한번 방법을 바꿔볼까? 아, 요런 레슨 프로그램을 좀 봐야겠다. 여기에 맞춰 레슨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하시면 조금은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말씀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